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저는 오늘 경북 건천읍에 위치한 영호 추모관을 찾아서 여기에 의뢰하신 분의 아버님의 곳에 수맥 차단과 기운, 그리고 지금 이분이 계신지 안 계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안 계시다면 이쪽 모셔와서 편하게 계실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자, 여기 이제 사실에 계시거든요. 여기 계신 분의 이 자리에 수맥 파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염력과 이 유물이 계신 부분에 한번 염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 보면 상당히 파장이 많이 움직이죠. 자, 제가 여기에 보면은 지구 자전 파장이 그냥 무시하고 직접 읽어봤는데 파장이 커요. 이건 산 사람이 이 자리에 계시다면은 급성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위험한 파장이 갖고 있고요. 예, 제가 한번 직접적으로 한번 이 파장을 물결파를 읽어서 한번 그 저기를 한번 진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 방향에서 지금 물결파, 지구 자전 파장의 이 에너지가 지구상에 올라오면서 에너지 축적되면서 몰려다니는 그런 파장이 오는 부분이 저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혈침을 놓고, 자, 이 자리에 올라온 지구 자전 파장이 어떤 파장인지 좀 전에 제가 확인한 것 같은지 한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좀 전에 읽어내던 파장하고 똑같아요. 그죠? 지금 계신지 아닌지 먼저 확인 먼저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 자리엔 영가로 계시질 않아요. 오시지 않고 어디 딴 데 계신 것 같아요. 자, 고인 되신 김창작 되시는 분은 여기 계시면 움직여 주실래요? 김창작 집사님, 여기 계신가요? 네, 지금 대답이 없고 반응이 없어요. 영적인 파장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드님 되시는 분이 아버님을 불러보실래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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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네, 이제 오셨네요. 이제 움직이는 거 보니까 파장이 읽히고 있습니다. 아버님의. 자, 여기 계신 분이 아드님이 맞다면은 엘로드를 한 바퀴를 돌리고 바로 세워서 반대로 한 바퀴만 돌려주세요. 엘로드로 돌아갈 수 있게 큰 에너지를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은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반대로 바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지금 이분이 맞습니다. 지금 제가 아드님하고 왔습니다. 요 와가지고 기운이 지금 들어오지 않으면 요 기운을 만들어 드릴 것이고요. 요 자리에 수맥 차단을 해드려서 편안하게 계시게 하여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앞으로 계실 수 있으신가요? 계실 수 있다면은 크게 흔들다가 바로 세워주세요. 약속하셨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혈침을 먼저 빼고요. 여기 지금 한번 요 자리에 기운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 물결파가 이제 또 올 거예요. 자, 보면은 파장이 상당히 커지죠. 예, 이제 물결파 이제 원 한 상태가 돼 있고요. 지금 이분이 기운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자리 기운이 지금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우측에 있어요. 나쁜 기운은 아니었는데 수맥 파장이 불편해서 힘들어서 뜨신 상태였었고요. 자, 우측에 있어요. 자, 이거를 12시로 봤을 때 우측에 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쪽 2시경에 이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돌려서 이쪽으로 직접 들어올 수 있게 당겨서 이 부분에 들어오게 하겠습니다. 아파트와 똑같은 형태의 기운을 잡아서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기운을 돌려놨어요. 요 아버님의 자리에 기운이 들어오는지 보겠습니다. 예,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손을 올리면은 약간의 움직임이 이제 있어요. 근데 막혀 있어요. 오면서 약간이 막혀 있기 때문에 그 막힌 부분이 가려져서 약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그 기운을 크게 들어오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이쪽으로 다 뚫고 아버님이 계신 자리로 들어오게 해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어떠신가요? 네, 기운이 크게 이제 들어오죠. 좀 전에 약하게 들어왔었는데 막힌 기운이 직접 뚫고 여기 아버님 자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해결할 부분이 여기 이제 수맥파, 지구 자전파장인 수맥파를 없애는 저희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염력으로 잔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자, 여기다 인혈을 넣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다 인혈을 꽉 채워서 이 부분에 수맥파 차단을 해 드렸습니다. 지구 자전파장인 유해파를 없앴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좀 전과 같이 움직이던 것이 안 움직이고 있죠? 네, 그죠? 네. 자, 여기 아버님이 저기 지금 영가로 계신지 제가 한번 영적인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움직이시죠? 네, 계십니다. 자, 아버님, 지금 제가 기운과 수맥 파장인 지구 자전 파장을 없애드렸습니다. 어째 지금 영가로 계시니까 많이 잘 느끼실 겁니다. 그게 좋은 기운이 들어왔다고 몸이 좀 영혼이 좀 편해지면은 시계 반대 방향보다 5바퀴, 시계 방향보다 3바퀴만 돌려 세워주시고요. 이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제가 돌리는 게 아니라 여기 계신 영가분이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정확하죠? 네, 정확하게 이 아버님이 모든 목적을 다 제가 말씀드렸고 그에 대한 답을 주셨어요. 제가 인위적으로 돌리려도 힘든 그러한 역행하는 방법으로 돌렸거든요. 네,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에도 계시면서 자손들의 평안과 모든 기운을 많이 좀 봐주시고요. 그리고 아드님이 또 더 좋은 가정에 이룰 수 있게 많이 도와주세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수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